오늘은 제12강 하나님의 보응 룻기 공부 마지막 시간입니다. 룻기 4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룻기 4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안고 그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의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지난주 공부했던 제11강 이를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룻에게 기업 물을 책임을 다하겠다고 한 보아스는 어떻게 했습니까? 보아스는 약속한 일을 끝까지 이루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보아스가 약속한 것을 끝까지 이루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을 끝까지 이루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기업 물을 책임을 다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룻의 시어머니인 나오미도 보아스가 이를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보아스는 자기 말이나 나오미의 말과 같이 하였을까요? 룻기 4장 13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으니라. 보아스가 자기가 말한 것처럼 했습니다. 또 룻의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말한 것처럼 하였습니다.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성경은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이했다고 간단하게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보아스에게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상종하는 것조차 꺼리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보아스는 이방인인 모압 사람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룻은 이미 결혼까지 하였습니다. 또한 가난합니다. 부양해야 할 시어머니까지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보아스가 선택하기 어려운 것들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아스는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약속대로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가장 유력한 사람인 보아스가 약점은 다 가지고 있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룻은 조국과 자신의 신과 젊음을 버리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랐습니다. 룻은 시어머니를 위해 헌신하였습니다. 보아스는 기업 물을 책임을 다하기에 하나부터 열까지 문제밖에 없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룻의 헌신과 보아스의 책임을 다하는 삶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첫 번째 결과는 무엇입니까? 룻은 이미 결혼한 여인이죠. 그러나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냥 자녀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룻기 1장 4절을 읽겠습니다. 그들 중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이렇게 돼 있죠. 룻기 1장 4절에 룻이 결혼한 지 몇 년이나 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최대로 잡으면 10년이고 그렇지 않아도 여러 해 되었을 것입니다. 룻이 아이를 갖기 어려운 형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룻이 보아스의 아내가 되자 놀라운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아스와 룻에게 주신 놀라운 복이 무엇일까요? 룻기 4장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하나님이 임신하게 하셔서 보아스와 룻에게 자녀를 주셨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임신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많습니다.
사실 룻이 결혼했을 때 룻기 1장 4절에는 거기에 이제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 되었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룻이 결혼한 지 몇 년이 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기 어렵지만 길게는 10년, 또 10년이 다 되지 않더라도 여러 해가 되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룻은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임신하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룻기 4장 13절에요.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많아요. 일생을 살면서 이 불가능한 일 때문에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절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전능하십니다. 룻과 같이 헌신되고 보아스와 같이 책임을 다하는 사람에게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보아스와 룻에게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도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미국의 록펠러 이야기입니다. 록펠러는 장래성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 첫 번째 여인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록펠러는 세계적으로 세 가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첫 번째 기적은 역사상 가장 가난했는데 가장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적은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남에게 주었습니다. 세 번째 기적은 장수입니다. 그는 98세까지 살았는데 치아가 하나도 썩지 않고 깨끗하고 건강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록펠러가 세 가지 기적을 경험한 원인은 바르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주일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교회에 나갔습니다. 성경을 매일 읽었고 늙어서 눈이 어두워졌을 때는 성경을 읽어줄 사람을 채용해서 날마다 성경을 들었습니다. 참 대단하죠.
눈이 늙어서 눈이 어두웠기 때문에 성경을 읽기 어려운 상태인데 성경을 읽어줄 사람을 채용해서 날마다 성경을 들었다는 거죠. 요즘 이제 눈이 어두워서 나이가 들면 피할 수 없는 일이죠. 눈이 어두워서 성경을 읽을 수 없을 때는 우리가 록펠러처럼 사람을 채용해서 성경을 읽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들을 수 있는 성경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서 혹시 눈이 어두워서 성경을 읽기 어렵다고 성경을 포기하신 분들은 듣기 성경이 있기 때문에 듣기 성경을 하루에 꾸준히 듣는 것도 우리의 경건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요? 록펠러는 성경을 읽어줄 사람을 채용해서 날마다 성경을 들었다고 하니 대단하죠. 하나님은 이런 그에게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우리도 모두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기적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면 남의 얘기로 끝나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룻과 같이 헌신 그리고 보아스와 같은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오늘도 얼마든지 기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에게 다른 것으로 보응하셨습니다. 자녀를 주셨는데 자녀로만 보응하신 건 아닙니다. 룻기 4장 14절 읽어봅시다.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룻이 아이를 낳자 마을 여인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라고 아이를 축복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예의상 축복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 축복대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을 유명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유명하게 하셨을까요? 첫 번째입니다. 다윗을 후손으로 주십니다. 룻기 4장 22절 함께 읽어보십니다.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룻기가 이렇게 끝나죠. 여러분, 룻기 끝이 이런 것에 대해서 그냥 쉽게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룻기가 이렇게 끝나요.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룻기의 끝이 이렇게 끝난다는 것은 상당히 놀라운 일입니다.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보아스와 룻이 낳은 오벳이 어떤 사람이라고 합니까? 이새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면 이새의 아버지라고 한다면 결국 다윗의 할아버지죠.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의 후손 중에 다윗이 탄생하게 하셨습니다. 보아스와 룻의 후손으로 다윗을 주셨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의 왕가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냥 다윗이 아니에요. 놀랍죠? 이 보아스와 룻이 결국은 이스라엘의 가장 전통적인, 이스라엘의 역사의 주역이 되는 그런 다윗 왕가의 주인인 거죠. 엄청난 축복입니다. 우리가 그냥 룻기를 읽게 되면은, 그리고 4장 22절을 쉽게 넘어가 버리면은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이스라엘 역사의 주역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벳의 탄생입니다. 이보다 더 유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의 가문을 왕가가 되도록 유명하게 하셨습니다. 그냥 왕가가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의 핵심인 다윗 왕가가 되게 한 거죠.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을 또 다른 방법으로 유명하게 하죠. 마태복음 1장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보아스는 그렇다고 합시다. 룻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모압 사람입니다. 이런 룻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으니 이보다 유명해질 수는 없습니다. 보아스와 룻은 세상 끝까지 유명할 겁니다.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을 유명하도록 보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유명하게 하십니다. 오늘 또 유명하게 하십니다. 바울의 고백에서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믿는 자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룻과 같이 헌신하고 보아스와 같이 책임을 다하는 사람에게 유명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이 룻기가 끝났잖아요. 근데 4장 22절 이렇게 유명하게 한 거죠. 다 이 이스라엘의 왕가가 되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그렇게 얼마든지 헌신된 자들을 유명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유명한 자죠. 그래서 바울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실상은 유명한 자다. 세 번째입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이거를 얘기하려고 이제 오늘 공부를 한 거죠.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성경을 공부할 때 항상 그 사실을 이해하고 의미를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이제 우선적인 거죠. 성경을 공부할 때 우선적인 일이 본문에 대한 정확한 이해예요. 근데 본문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그냥 뭘로 끝나는 거냐면 지식으로 끝나요. 본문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오늘 그 다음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우리에게, 나에게 연결을 지어야 되겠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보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확인해 줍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이런 소망을 가져보셨습니까? 이런 기대를 가져보셨습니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어떤 사람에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그래서 요즘에 가끔 얘기하죠. 예수를 잘 믿어야 될 이유는 우리는 구원이라는 문제는 해결이 됐다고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내가 잘 믿어야 될 이유가 뭘까? 거기는 여러 이유들이 있어요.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근데 내가 예수를 잘 믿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예요. 천대까지는 은혜를 베푼다고 그랬어요. 내가 왜 예수를 잘 믿어야 될까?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자녀, 내 손자, 손녀, 이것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냥 나 혼자 예수를 믿기에 버거운 그런 삶을 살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그렇게 약속하잖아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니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강조한 거죠. 1대, 2대, 3대, 1000대까지 이렇게 꼭 숫자적으로 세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시는 분이다. 이거를 강조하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 또 보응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절부터 4절 말씀 읽어봅시다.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예수 믿어 구원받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베풀어 주신 은혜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예수를 잘 믿어야 될 이유 중 하나가 꼭 있어야 될 것은 나와 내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사회, 우리의 후손들, 이것을 위해서라도 예수를 잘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시는 분이에요. 또 봅시다. 마태복음 6장 6절 읽읍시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신 네 아버지께서 뭐 하시리라? 갚으시리라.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내 생애 동안에 갚아주시는 것이 있고, 내 생애뿐만 아니라 내 자녀, 그리고 그 내 손자, 손녀, 이렇게 또 하나님 나라 가서까지 하나님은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갚으시는 분이다. 갚으시는 분이다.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 거죠. 또 볼까요? 마태복음 16장 27절 읽어보십시다. 마태복음 16장 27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어떻게 한다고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갚으리라. 이 갚으리라. 이 단어를 잊지 마십시오. 성경은 계속해서 뭐 한다고 그래? 갚아주신다. 하나님은 갚아주신다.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제 마지막 성경인 요한계시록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 읽어봅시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뭐하리라? 갚아주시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성경은 무엇에 초점이 맞췄냐면 갚으리라, 갚으시리라, 갚으리라, 갚아주시리라. 룻기서를 마침에 있어서 잊지 마십시오. 갚아주시리라. 룻기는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룻이 모압 여인이지만은 자신의 신을 버리고 자기 민족의 신을 버리고 자기의 젊음을 버리고 이렇게 시어머니를 선택하고 시어머니가 섬기던 그 하나님을 선택해서 샀을 때 어떻게 끝나는가? 룻기는 어떻게 끝나는가? 어떻게 끝나죠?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룻기는 이 단어 하나를 잊지 않고 기억하면은 룻기 참 잘 배우신 겁니다. 갚아주시는 분. 꼭 갚아주시는 분. 자, 룻기를 지금까지 이제 12주 배웠죠? 12주 동안 배웠는데 그 내용을 어떻게 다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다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이 단어만 잊지 마십시오. 갚아주시는 분, 보응하시는 분. 룻기를 통해서 사실 1장, 2장, 3장, 4장 이렇게 쭉 4장까지 오면서 각 장마다 이렇게 각 단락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 교훈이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예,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 보응해 주시는 분, 갚아주시는 분. 이 말씀을 하고 딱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보응하시는 분입니다. 보아스와 룻에게 보응하신 것처럼 오늘 또 보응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룻기 어떤 단어를 기억하라고요? 예, 보응하시는 분, 갚아주시는 분. 뭐 어떤 단어를 기억해도 괜찮아. 보응하시는 하나님이라 기억하고 계셔도 되고, 아 그래, 갚아주시는 분이다. 룻기는 1장, 2장, 4장, 3장, 4장에서 사건을 전개해가지만 결국 룻기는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했냐면 하나님 어떤 분인가? 이 얘기예요. 룻이 어떤 여인인가? 나오미가 어떤 여인인가? 보아스가 어떤 여인인가? 이 개개인의 인물들을 소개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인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알게 하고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 주려는 거였죠. 그 중에 핵심이 뭐였어요? 하나님은 갚아주신, 룻에게 갚아주신 하나님, 보아스에게 자기의 책임을 당하니까 갚아주시는 하나님. 잊지 마십시오. 룻기 뭘 얘기하고 있다고요? 갚아주시는 하나님, 보응하시는 하나님. 자, 12강 복습합니다. 하나님의 보응. 첫 번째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에게 자녀를 주셨습니다. 두 번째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을 유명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유명하게 하셨습니까? 첫째, 다윗을 후손으로 주셨습니다. 룻기 4장 12절, 22절.
두 번째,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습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세 번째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오늘 또 보응하시는 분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룻기 4장 22절에 누구를 얘기하고 딱 마침표를 찍어요? 다윗을 얘기하고 마침표를 딱 끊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갚아줬다. 다윗이 어디에서 온 줄 아냐? 바로 룻과 보아스에서부터 왔다. 그러면 룻과 보아스가 어떤 사람이냐? 룻은 이렇게 헌신적이었고 보아스는 이렇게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갚아주셨다. 그 갚아주신 것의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다윗이다. 다윗 왕가다. 아, 참 이거 잊지 못할 엄청난 축복 아니겠습니까? 다윗 왕가를 세우게 되는 그런 축복을 룻과 보아스가 받게 된 거죠. 오늘 얼마든지 우리도 이 엄청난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룻기 다 잊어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반드시 갚아주시는 분이다. 여러분도 이 축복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가족이 함께 나눌 주제입니다. 첫째, 약속한 일을 끝까지 이룬 경험을 말하세요. 약속한 일을 끝까지, 어렵지만 내가 끝까지 한 경우를 한번 말해보십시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약속을 끝까지 지키신 경험을 말해보세요. 하나님께서 끝까지 나에게 약속을 지킨 경험들을 한번 나눠보십시오. 그러면 훨씬 더 은혜가 풍성해질 겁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을 나눈 후 함께 기도하세요. 룻기 공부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 19일이죠. 예수님께서 자신을 소개하는 예수님의 7대 선언을 공부합니다. 더 좋은 수요 성경 공부를 위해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부 가족의 참석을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룻기 공부를 이렇게 12번에 거쳐서 진행해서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룻기를 이제 대할 때는 언제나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내용을 꼭 생각나게 해주시옵소서. 룻을 얘기할 때는 룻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것보다는 하나님이 더 기억나게 해주시옵소서. 갚아주시는 하나님 잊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갚아주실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게 해주시고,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후손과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사회를 위해서도 우리 자신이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